가자 그냥.
모르겠어. 없어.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드디어 왔다.
오! 뭐야?
봉신의 사자? 이동명령서 옷감다바? 옷감다바? 여기 우리만 올 수 있대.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근데 여기서 사람 죽일 수 있나?
가능. 뒤져라 김만득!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오케이, 잡았다.
섹시.
아, 그 먹물 좀 빌리려고 저희가 한 명밖에 못 들어갔거든요.
아, 예.
먹물 왜 먹고 하셨는데, 예.
먹물이 없더라고요.
아니, 먹물 어디서 샀음?
아니 근데 님들 인어를 혼자서 죽일 수 있어요, 님들은?
먹물 개당 10만원에 파는데, 예.
어디? 어디서요?
어디서요?
제가 팔고 있는데, 예.
맞지?
악연도 사랑이라는 말이 있어.
아, 근데 진짜 멍청한 것 같아서 얘기해주는데 여기 그 아까 중년이 오셨잖아요.
예.
여기 오는 명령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왕한테 공유하시면 돼요. 빡대가.
왜요? 아니 근데 명령어가 안 보이는데 어디 있어?
뭐라고?
아, 있다! 옷감다바! 아, 말하면 안 된다.
왜 안 돼? 먹물 내가 줬는데.
아, 맞다! 맞다! 알려줘도 된다. 옷감다바.
발견했다.
쌓고 그냥 계속 죽이죠.
중력아, 인어 명령어 뭐라고?
옷감다바! 옷감다바! 말하면 안 된다니까, 젠장!
옷감
말하고 말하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건 뭐야?
말을 말하지 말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 옷감
말을 못 알아들어. 개소리야, 옷감다발 치면 된다니까 말 그대로.
아니, 안 된다고 미친.
아니, 옷감다발.
아니, 서버말로 말하면 안 된다고요.
그때기 달팽이발이 썩어 문드러졌나?
옷감다바는 뭐야?
수혈이 드세요? 달팽이가?
와, 연장시간 20분 추가됐어 오늘 여러분들. 개꿀이네.
아, 혈압 올라.
와, 진짜 답답하네, 진짜.
Can you speak Korean? Please Korean.
와, 진짜.